무릎 통증의 구십 퍼센트는 이 부위에 파스를 붙여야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완전히 엉뚱한 곳에 붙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진우입니다. 여러분은 무릎이 아플 때 파스를 무릎 정중앙에 붙이시나요? 만약 그렇게 하고 계신다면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피부만 자극해서 더 손상될 수 있습니다. 진료실에서는 파스를 붙여도 아무 효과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환자분들을 자주 만납니다. 그분들이 파스를 붙인 부위를 확인해 보면 거의 대부분이 잘못된 위치에 붙이고 계셨, 계셨습니다. 오늘은 무릎 통증이 있을 때 정확하게 파스를 붙여야 하는 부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릎 앞쪽, 옆쪽, 안쪽 혹은 뒤쪽 등 통증 위치에 따라 원인도 다르고 파스를 붙여야 할 부위도 달라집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면 잘못된 위치에 계속 붙이게 되고 돈만 낭비하면서 그 통증은 그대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신다면 집에 있는 일반 파스 하나만으로도 통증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방법을 삼십 년 넘게 수많은 무릎 통증 환자들에게 적용해왔고 실제 효과를 직접 확인해 왔기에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통증 위치별 원인, 정확한 파스 부착 위치, 찬 파스를 써야 할 때와 따뜻한 파스를 써야 할 때, 그리고 파스를 붙일 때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까지 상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밤에 무릎이 쑤셔서 잠을 못 이루시거나 계단을 오를 때 무릎 앞쪽이 찌릿하게 아프신 분, 걸을 때 무릎 안쪽이 욱신거리거나 무릎 뒤쪽이 뻐근하신 분이라면 오늘 내용이 매우 유익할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은 단순히 파스 어디에 붙여야 할까에 그치지 않습니다. 왜 그 부위에 붙여야 하는지를 의학적으로 설명드리고 실제 환자 사례를 통해 얼마나 효과가 있었는지도 함께 공유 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파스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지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들어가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만 누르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정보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파스를 정확한 위치에 붙여야 효과가 있을까요? 그 이유는 파스에 포함된 소염 성분이 염증이 있는 슬개건, 무릎 힘줄 부위에 직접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무릎 정중앙에 붙이면 뼈가 약물 흡수를 방해해서 염증 부위까지 전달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슬개건 주변, 즉 슬개골 양옆의 근육 부위에 붙이면 피부를 통해 빠르게 흡수되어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먼저 가장 흔한 통증 부위인 무릎 앞쪽 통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칠십사 세 김영자 어르신은 삼 년 전부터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 앞쪽이 찌릿하게 아팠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디딜 때 통증이 가장 심했다고 하셨습니다. 무릎이 아프니 당연히 무릎 한가운데에 파스를 붙여야 한다고 생각하셨고 실제로 그렇게 붙이셨습니다. 하지만 하루 종일 붙이고 있어도 통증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따님의 권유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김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 파스 붙이신 위치는 효과가 없는 자리입니다. 무릎 앞쪽이 아프신데 정중앙에 붙이시면 소용없어요. 이쪽에 한번 붙여보세요. 그리고 슬개골 양옆에 근육 부위, 즉 약간 들어간 틈이 있는 자리를 가리키며 이 양옆에 있는 근육 자리에 파스를 붙이셔야 해요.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계단 오르며 느끼는 통증은 대부분 V자 형태로 이어진 근육과 건 힘줄 부위에 염증이 생긴 경우가 많습니다. 김 어르신은 처음에는 의심스러워하시며 가운데가 아니라 옆에 붙이나요? 라고 되물으셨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옆쪽에 파스를 붙인 후 단 이틀 만에 효과를 체감하셨습니다. 아침에 찌릿하던 통증이 거의 사라졌고 계단 오르내리는 것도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한 달 뒤 재진 오셨을 때는 이렇게 감격스레 말씀하셨습니다. 무릎이 아파서 삼십 년을 고생했는데 파스 붙이는 위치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 여러분, 무릎 앞쪽이 아플 때 파스를 제대로 붙이려면 통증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릎 앞 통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슬개골 주변 염증, 특히 슬개건염 때문입니다. 슬개건은 슬개골 아래쪽에 위치한 힘줄로 이 부위에 염증이 생기면 계단을 오르거나 쪼그려 앉을 때 통증이 심해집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파스를 무릎 한가운데, 즉 관절 중앙에 붙이고 계십니다. 이것은 마치 목이 아픈데 어깨에 파스를 붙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염증이 생긴 부위에 정확히 붙여야만 효과가 나타납니다. 따라서 무릎 앞쪽이 아프실 경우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시도해보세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손으로 무릎 앞을 만져보면 딱딱한 둥근 뼈가 느껴지실 겁니다. 이게 바로 슬개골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 뼈 위에 붙이지 말고 양옆에 살짝 들어간 근육 부위에 붙이는 것입니다. 슬개골 양옆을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보면 단단한 뼈와는 다른 부드러운 부분이 느껴집니다. 바로 그 부드러운 근육 부위가 파스를 붙여야 할 정확한 위치입니다. 왜 뼈에는 붙이면 안 될까요? 파스의 약물 성분은 뼈를 통과할 수 없습니다. 뼈는 매우 단단해서 약물이 흡수되지 않지만 근육은 약물이 쉽게 침투되고 그 아래에는 건과 인대, 즉 염증이 생긴 부위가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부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파스를 세로로 붙이되 슬개골 양옆에 움푹 들어간 부위 전체를 덮도록 하세요. 절대 정중앙 뼈 위에 붙이지 마시고 양옆 근육 부위만 덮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할 때 움직이는 근육과 힘줄 전체를 커버할 수 있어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일반적인 크기의 파스 하나면 충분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위치, 즉 근육 부위에 붙이는 것입니다. 이처럼 염증이 생긴 슬개건 부위에 정확히 붙이면 파스에 포함된 소염 성분이 염증 부위에 직접 전달되어 빠른 진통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무릎 안쪽 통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산에 거주 중인 육십구 세 박철수 어르신은 매일 아침 동네를 산책하는 것을 삶의 낙으로 삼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걷기만 하면 무릎 안쪽이 은근하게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며칠 쉬면 괜찮겠지 생각하셨지만 점점 통증이 심해져 결국 산책도 포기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듯 박 어르신도 무릎 중앙에 파스를 붙이셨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 아무 효과가 없었고 파스에 대한 신뢰도 거의 잃어버리셨습니다. 그러던 중 아드님의 권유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진료 중 무릎을 살펴보니 통증 부위는 무릎 안쪽, 정확히는 정강이뼈, 경골, 위쪽 안쪽 부위였습니다. 이 부위의 통증은 내측 측부 인대 손상 또는 내측 반월상 연골 손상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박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무릎 안쪽이 아프시면 무릎 중앙이 아니라 무릎 안쪽에 움푹 들어간 부위에 붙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이 지금 사용 중인 파스는 온열 파스인데요. 지금 같은 통증에는 냉파스가 더 적합합니다. 이에 박 어르신은 놀라시며 이렇게 되물으셨습니다. 파스도 냉찜질용, 온찜질용이 따로 있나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헷갈려 하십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이렇습니다. 냉파스는 멘톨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시원한 느낌을 주며 급성 염증이나 붓기, 갑작스런 통증이 있을 때 적합합니다. 반면 온열 파스는 캡사이신이나 살리실산 메틸이 포함되어 있어 따뜻한 느낌을 주며 근육이 오래 굳었거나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경우에 도움이 됩니다. 무릎 안쪽 통증은 보통 걷기나 운동 후 생기는 급성염증이 많기 때문에 냉파스가 더 효과적입니다. 그 후 박 어르신은 냉파스로 바꾸고 무릎 안쪽 정확한 부위에 붙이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결과는 매우 놀라웠습니다. 단 일주일 만에 통증이 확연히 줄어들었고 이 주 후에는 예전처럼 아침 산책을 다시 나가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무릎 뒤쪽, 즉 오금 부위 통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경우와는 달리 이번에는 냉파스가 아닌 온열파스를 사용해야 합니다. 인천에 사시는 칠십칠 세 이순옥 어르신은 전통시장에서 생선을 판매하고 계십니다. 하루 여덟 시간 이상을 서서 일하시다 보니 저녁이 되면 무릎 뒤쪽이 무겁고 당기며 때로는 통증이 종아리까지 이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차가운 파스를 붙이면 시원해지며 통증이 줄어들 거라 생각하고 오랫동안 오금 부위에 냉 파스를 붙여오셨지만 전혀 효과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무릎 뒤쪽이 점점 더 굳고 아파져 결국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정밀하게 진찰한 결과 무릎 뒤쪽 근육이 상당히 심하게 경직되어 있었고 장시간 서 있는 일 때문에 종아리와 허벅지 뒤쪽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된 상태였습니다. 저는 이 어르신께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어르신 무릎 뒤쪽 통증은 보통 급성염증이 아니라 근육 경직과 혈액순환 장애 때문에 생깁니다. 이런 경우에 냉파스를 사용하면 오히려 혈류가 더 나빠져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어요. 따뜻한 온열 파스로 바꾸셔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이 어르신은 놀라시며 지금까지는 차가운 게 더 좋다고 생각했는데 따뜻한 게 맞는 줄은 몰랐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부터 바로 온열 파스로 바꾸시고 제가 알려드린 위치에 붙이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단 사 일 만에 무릎 뒤쪽에 무겁고 뻣뻣한 느낌이 현저히 줄었고 일주일 후에는 저녁에 집에 돌아가면 다리가 훨씬 가볍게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한 달 뒤 재진 시에는 이렇게 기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하루 종일 서 있어도 무릎이 예전처럼 뻣뻣하지 않아요. 온열 파스가 이렇게 효과가 좋을 줄은 몰랐어요. 여러분, 무릎 뒤쪽 통증은 앞쪽이나 안쪽 통증과는 전혀 다른 메커니즘으로 발생합니다. 앞쪽과 안쪽은 보통 염증에 의한 통증이지만 오금 부위는 근육 경직과 혈액순환 장애가 원인입니다. 오금에는 슬와근 popliteus이라는 작은 근육이 있고 그 외에도 수많은 혈관과 신경이 지나갑니다. 오랜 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이 부위의 혈류가 정체되어 근육이 뭉치고 통증이 유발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위에는 냉파스가 아니라 온열파스를 붙여야 합니다. 온열파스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증가시켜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무거운 느낌을 완화시켜줍니다. 그렇다면 무릎 뒤쪽이 아플 때 파스를 어떻게 붙여야 할까요? 먼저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오금 부위에 가장 움푹 들어간 부분을 손으로 눌러 보세요.
부드러운 근육이 느껴질 것입니다. 그 부위가 바로 파스를 붙여야 할 위치입니다. 파스는 가로 방향으로 오금 전체를 덮도록 붙이세요. 세로로 붙이지 마세요. 이 부위의 혈관과 근육은 대부분 가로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에 가로 방향으로 붙여야 약물이 더 넓게 고르게 흡수됩니다. 온열 파스를 붙이면 약 이십 분 내에 부위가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무거운 느낌이 완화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온열 파스의 효과를 높이는 팁 하나! 파스를 붙이기 전에 따뜻한 수건을 오금 부위에 징 삼 분간 찜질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먼저 혈관이 확장되면서 파스의 약물이 더 깊숙이 흡수되어 근육 이완과 통증 완화 효과, 완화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다음으로는 언제 냉파스를 쓰고 언제 온열 파스를 써야 하는지에 대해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울산에 사시는 육십육 세 최동길 어르신의 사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분은 이십 년 동안 파스를 잘못된 위치에 붙여오셨고 단 한 가지 방법만 바꿨는데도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좋아졌던 사례입니다. 이제부터는 언제 냉파스를 쓰고 언제 온열 파스를 써야 하는지 정확하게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제대로 모르시면 아무리 정확한 위치에 파스를 붙여도 효과는 절반에 그칠 수 있습니다. 울산에 사시는 육십육 세 최동길 어르신의 사례를 예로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 어르신은 무릎 통증을 이십 년 넘게 앓아오셨는데 그동안 오직 한 종류의 파스만 계속 사용해 오셨습니다. 무릎이 아프기만 하면 언제나 같은 파스를 종류나 시간대는 신경 쓰지 않고 붙여오셨습니다. 진료 시 어르신의 무릎 상태를 살펴보니 매우 독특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아침에는 무릎이 뻣뻣하고 잘 움직이지 않지만 오후에, 오후가 되면 붓고 열이 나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어르신, 무릎 상태는 하루 중에도 달라지기 때문에 파스 사용도 시간대에 따라 바꿔야 합니다. 아침에 근육이 굳었을 때는 온열 파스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좋고 오후에 붓고 열이 오를 때는 냉파스로 염증을 가라앉혀야 합니다. 그러자 어르신께서 묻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럼 하루에 두 번이나 파스를 붙여야 하나요? 너무 번거롭지 않나요? 하지만 직접 시도해본 후 최 어르신은 결과에 크게 놀라셨습니다. 아침에는 온열 파스를 삼십 분 정도 붙이니 무릎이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했고 오후에는 냉파스를 사용하니 붓기와 열감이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한 달 후 어르신께서 말씀하시길, 이렇게 목 종류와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 무릎이 이렇게 가벼워질 줄 몰랐어요. 예전에는 많이 붙일수록 좋은 줄만 알았는데 그게 완전한 오해였네요. 그래서 여러분께 꼭 기억해 두시라고 기본 원칙을 정리해 드립니다. 냉파스, 냉찜질용 파스, 주성분 멘톨, 캄퍼, 유칼립투스 등. 효과, 피부에 시원한 감각을 주고 혈관을 수축시켜 염증과 부기를 완화. 사용 시기, 무릎이 붓고 열이 날 때, 급성 통증 또는 운동 후 타박상이나 관절 손상이 있을 때, 최근에 다친 경우. 온열 파스, 온찜질용 파스, 주성분 캡사이신, 살리실산 메틸 등. 효과, 혈관을 확장시켜 혈, 혈류를 증가시키고 근육을 이완. 사용 시기, 무릎이 뻣뻣하고 굳었을 때, 만성 통증, 찬 날씨에 통증이 심해질 때, 근육 경직이나 순환장애가 있을 때. 헷갈릴 때는 이렇게 구분하세요. 여름이나 더운 날, 냉파스, 겨울이나 추운 날, 온열파스, 또는 체질에 따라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열이 많고 땀을 자주 흘리는 체질, 냉파스. 손발이 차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체질, 온열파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파스를 너무 오래 붙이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냉파스는 사, 육 시간마다 교체, 온열파스는 육, 팔 시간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오래 붙인다고 해서 약물이 더 흡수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피부가 붉어지고 가려움증, 가려움증, 발진 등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몸의 반응을 잘 살펴보고 적절한 시간에 교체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파스를 사용할 때 흔히 저지르는 실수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만 피하셔도 파스의 효과는 두 배 이상 좋아질 수 있습니다. 수원에 사시는 칠십삼 세 안병원 어르신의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무릎 통증을 오 년 넘게 겪어, 겪어오셨고 거의 매일같이 파스를 두 장씩, 통증이 심할 땐 무려 사 장씩 앞뒤로 붙이셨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많이 붙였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은 줄지 않았고 오히려 피부가 붉게 변하고 가렵고 발진까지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파스가 체질에 안 맞나 보다 하고 포기할까 고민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무릎을 확인해 보니 파스를 반복해서 붙인 자리에 자극 자국이 선명했고 피부 손상이 꽤 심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파스는 많이 붙인다고 더 좋은 게 아닙니다. 정확한 위치, 적당한 크기, 알맞은 시간에 붙이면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파스의 효과를 떨어뜨리거나 오히려 피부에 해가 될 수 있는 잘못된 사용 습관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수원에 사는 안병원 어르신은 한 번에 너무 많은 파스를 붙이고 그것도 반복적으로 같은 위치에 붙이셨던 대표적인 사례였습니다. 사용 방법을 바로잡은 이후 어르신의 상태는 눈에 띄게 호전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실수들을 피해야 할까요? 실수 일. 파스 붙이자마자 바로 운동하거나 샤워하기. 많은 분들이 파스를 붙이고 곧바로 운동을 하거나 움직이거나 심지어 샤워를 하십니다. 하지만 파스를 붙인 후에는 최소 삼십 분 정도는 움직이지 말고 완전히 휴식하셔야 약물이 피부에 흡수되기 시작합니다. 붙이자마자 활동을 하면 파스가 떨어지거나 약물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습니다. 특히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접착력이 약해지고 피부 자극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뜨거운 물의 온기로 인해 약물이 너무 빠르게 흡수되어 화끈거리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수 이. 같은 부위에 계속 반복해서 붙이기. 많은 분들이 익숙한 자리에 계속 파스를 붙이십니다. 하지만 같은 부위에 며칠 연속으로 파스를 붙이면 피부가 자극되고 손상되기 쉽습니다. 붉어짐, 가려움, 발진, 심할 경우 피부 벗겨짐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가 자극되면 약물 흡수율도 떨어지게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하루 사용 후에는 이, 삼 시간 정도 피부를 쉬게 하거나 위치를 약간 바꿔서 붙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무릎 위쪽에 붙였다면 내일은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서 붙이는 식입니다. 실수 삼. 상처나 피부 질환 부위에 붙이기. 피부에 상처가 있거나 물집, 습진, 피부염, 벌어진 상처가 있는 부위에는 절대 파스를 붙이시면 안 됩니다. 이런 부위는 이미 예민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파스를 붙이면 염증이 더 심해지거나 약물이 너무 빠르게 흡수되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파스를 붙이기 전에는 반드시 피부 상태를 확인하시고 깨끗하고 마른, 손상되지 않은 부위에만 붙여야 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안병원 어르신은 제가 올바른 사용법을 알려드린 후 다음과 같이 개선하셨습니다. 하루 네 개 붙이던 파스를 두 개로 줄이고 정확한 위치에만 붙이고 적절한 시간 동안만 사용하며 피부를 쉬게 하는 시간도 확보하셨습니다. 그 결과 두 달 만에 일상생활을 무리 없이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아지셨고 이제는 매일 파스를 붙이지 않아도 통증을 견딜 수 있는 상태가 되셨습니다. 어르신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에는 많이 붙이는 게 좋은 줄 알았는데 이제는 딱 맞는 위치에 정확한 방법으로만 붙이면 충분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파스에 의존하지 않게 된 지금이 정말 마음이 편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파스의 효과를 더욱 높여주는 아주 간단한 일 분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께 자주 권하는 방법으로 특히 어르신들께 매우 효과적입니다. 습관 일. 파스 붙이고 오 분간 휴식하기. 앞서 말씀드렸듯 파스를 붙인 후에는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오 분 정도 가만히 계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약물이 안정적으로 피부에 흡수되기 시작하고 파스 위치도 흔들리지 않게 유지됩니다. 습관 이. 삼십 분 후 부드럽게 마사지하기. 파스를 붙인 지 삼십 분 정도 지나면 파스 주변 부위를 살살 마사지해주세요. 직접 파스 위를 문지르지 마시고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눌러주듯이 마사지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약물이 더 깊숙이 침투되어 진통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습관 삼. 무릎을 가볍게 움직이기. 마사지를 마친 후에는 칠, 일, 이 분 정도 무릎을 천천히 구부리고 펴는 동작을 반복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무릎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할 수 있고 장시간 파스 부착 후 관절이 뻣뻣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 하나를 더 소개드리겠습니다. 전주에 사시는 칠십오 세 한명숙 어르신은 무릎 관절염이 너무 심해서 병원에서 인공관절 수술까지 권유받았던 분입니다. 평지에서도 통증이 심했고 계단은 손잡이를 잡지 않으면 오르내릴 수조차 없을 정도였습니다. 어르신께서 처음 저를 찾아오셨을 때 하신 말씀은 파스를 별별 방법으로 다 붙여봤지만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정확한 파스 부착 위치, 냉, 언겨, 파스 구분법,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일 분 습관 세 가지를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그 후 어르신은 매일 꾸준히 실천하셨고 이 주가 지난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마다 있던 쑤시는 느낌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일 개월 뒤 장 보러 다니고 계단도 손잡이 없이 오르내릴 수 있게 되었다고 기쁜 얼굴로 이야기하셨습니다. 이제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한눈에 기억하기 쉽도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무릎 통증이 있을 때는 통증 부위를 정확히 파악하고 아래와 같이 파스를 붙이세요. 무릎 앞쪽 통증, 슬개골 양옆 근육에 세로 방향으로 붙이기, 정중앙 뼈 위는 금지, 슬개건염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붓고 열이 날 경우 냉파스 사용 권장.
무릎 안쪽 통증. 무릎 안쪽 움푹한 부위에 대각선 방향으로 냉 파스 붙이기 내측 측부 인대염, 반월상 연골 손상 가능성, 정중앙에 붙이거나 온열 파스 사용 금지. 무릎 뒤쪽 통증, 오금 부위, 오금 전체를 가로로 감싸듯이 온열 파스 붙이기 주로 근육 경직, 혈액순환 장애가 원인. 찜질 수건으로 한번 따뜻하게 든 뒤 붙이면 효과 증가. 무릎 바깥쪽 통증, 무릎 바깥, 돌출뼈 주변, 냉파스를 잡고 원형으로 붙이기. 장경인대염, 아이티밴드, 증후군. 이 원인일 수 있음. 너무 넓게 붙이거나 정상 피부까지 덮지 않도록 주의. 냉 온파스 구분법. 냉파스, 시원한 느낌, 혈관 수축, 붓기와 염증 완화, 무릎이 붓고 열날 때, 급성 통증, 운동 후 손상 시 사용. 온열 파스, 따뜻한 느낌, 혈관 확장, 근육 이완, 순환 개선, 무릎이 굽고 뻣뻣할 때, 만성 통증, 추운 날씨에 사용. 파스 효과를 높이기 위한 사용 원칙. 통증 부위에 따라 정확한 위치에 붙이기. 뼈 위 손상된 피부 위에는 절대 부착 금지. 같은 자리에 연속적으로 붙이지 말고 피부에 휴식 시간 주기. 사용 시간 지키기. 냉파스 사에서 육 시간, 온열 파스 육, 팔 시간. 붙인 후 오 분간 휴식, 삼십 분 후 주변 마사지, 일, 이 분 가볍게 무릎 굽혔다. 펴기 운동도 병행. 꼭 기억하세요. 많이 붙이는 것보다 정확하게 붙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만능 파스는 없습니다. 통증 원인과 시간대, 증상 상태에 따라 맞는 종류를 선택해야 합니다. 꾸준한 습관과 정확한 사용법이 수술 없이 무릎 건강을 회복하는 열쇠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무릎 통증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줄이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특히 수술을 고민 중이신 분이나 장기간 통증에 시달리며 뾰족한 해결책을 못 찾고 계셨던 분들께 실질적인 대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잊지 마세요. 무릎 통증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았듯이 하루 만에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파스를 정확한 위치에 붙이고 올바른 종류를 선택하며 가벼운 운동까지 병행하신다면 단 일주일만 해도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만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진통제나 파스 어미 없이도 일상생활을 편안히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무릎 건강은 운이 아니라 여러분의 지식과 행동에서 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나눌 수 있도록 힘이 됩니다.